한국 최고의 탈춤이라고 할 수 있는 진주 오광대와 한국 최고의 농악, 진주 삼천포 농악 공연을 1시간 반 동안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놀이판에 심판을 여는 입장에서 사물놀이로 이렇게 간단한 사물놀이로서 이렇게 판을 열어봤습니다. 먼저 진주 오광대 공연을 할 건데요. 진주 오광대는 본래 다섯 마당이 있고 5명의 광대가 나온다고 해서 오광대라고 합니다. 5명의 광대가 나와서 춤을 추고 연극도 하고 이렇게 하죠. 진주 오광대는 아주 일제시대 때 이전부터 오래전부터 전승되어 내려오다가 일제시대 때 일본에 의해서 우리가 탈춤을 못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해방 후에 그리고 다시 그 탈춤을 살리려고 노력하다가 또 전쟁이 나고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 때문에 못했다가 98년도에 60년 만에 진주 오광대를 이렇게 복원해서 지금 20몇 년째 다시 여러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주 오광대 공연 중에서 다섯 번째 마당, 할미마당 공연을 할 것입니다.
무시르마. 이놈 엄마 오줌 좀 놓아야 되겠다. 가서 분지 좀 갖고 오이라.
야.
아, 날씨 참 좋다. 세상이 파랗게 나고 갖가지 봄꽃이 주변에 피어 있으니 이 좋은 날에 우리 영감님이 낙향한다는 말씀을 듣고 내가 진주성에 후딱 올라왔는데 영감!
이 무슨 소리고? 우리 할망구 목소리 같은데. 할매!
아, 보소. 할망구 하나 못 봤어. 저쪽에. 할머!
영감!
할머!
영감!
할머!
영감!
할머! 할머!
영감!
할머!
영감!
아, 이거 우리 할망구 아이가.
아이고 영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감!
아이고, 할망구야.
아이고 영감!
<laughs>
날마다고 가산 팔아 나가더니 이 개가죽 감투가 어쩐 일이고, 날 버리고 나갈 때 보기 좋게 타고 나갔던 서산나비를 내두고 이 노란 강생이가 웬 말이고.
인연 할망구. 할망! 내 요번에 한양에 올라가서 영양공주, 난양공주를 데려왔으니 상관 한번 해봐라. 아, 따라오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사람들이네. <laughs>
이혼년들 곱게도 생겼. 내 인연 내 이름이 뭐고?
얼큰이. <laughs>
난양공주라고. 인연 내 이름은 뭐고? 영양공주. 인연들이 남의 영감을 빼앗아 오늘 사생결단이다 인연들.
저년 할망구 미쳤나, 이년 할망구. 이년 할망구 미쳤나, 이년 할망구. 미쳤나, 이년 할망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양을 가더만은 처벌 두년씩이나 차고 들어오나.
뭐, 쳐. 인연이 주디를 함부로 놀리고 있네.
행사도 개차반이라면서 옆에 촬영하시는 옹세훈님도 저쪽에 구경하시는 황세훈님도 다들 크대.
아, 인연 할망구 쇠따지를 확 그는 빌려마, 인연 할망구.
뭐 인연이 영감 이쪽까지 살자.
아, 인연 할망구 죽으라, 인연 할망구야. 아, 인연 할망구 죽었어네. 아, 인연 할망구 죽으라, 인연 할망구 죽으라, 인연.
인연 할망구 진짜 뒤집힌 거야 이거. 할멈, 할멈. 이 할망구 진짜 뒤집혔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를 웃잖아. 무시름아, 무시름아. 야 이놈아, 너가 애미 자주 간다. 얼른 가서 남봉사 좀 모시고 오너라.
야.
할멈, 할멈.
어쨌든 소리 나네. 어?
아이고 할멈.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래 웃잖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나 좀 업고 가자. 나 좀 업고 가자. 업고 가자, 이놈아. 다리가 아프다, 다리가. 다리가. 업고 가자. 업고 가자. 아이고, 다리야. 내가 다리 아파 못 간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못 간다. 업고 가자. 에이, 나를 좀 업고 가자. 아이고, 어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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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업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왔어. 아, 이리 와서 이리 와서.
아니요, 이거 어디요?
아, 이리 와서 이리.
이리,
이리 와서.
이리, 뒤로, 뒤로.
뒤로 바꿔. 이리 와서 이리.
좀 천천히, 천천히. 아, 여와. 아, 여 따뜻하네, 따뜻하다.
안 돼요.
아, 여 따뜻하다.
그건 안 돼요. 어디야? 이리 와서 이리.
와, 이거 그래, 와, 찾았어.
아, 우리 할망구가 다 죽어가요.
어이?
어찌 한번 살려보소.
어디 있네? 어디?
요 앞에 있어, 요 앞에.
앞에, 앞에. 어이? 이거 뭐이고, 이거. 어이, 어쩌라고?
아, 살려보소. 혀를 읽든지 뭘 하든지.
에이, 참. 어디 보자. 아이고, 이거 놀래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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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이야?
아, 왔어. 우리 할망구가 다 죽어가요.
어디, 다 죽어가는 거야? 이거 죽어핀가요?
아, 어찌 한번 살려보소.
어디?
갔다.
아버지 한번 살리보소.
아, 참. 내가 요 침 한 방이면 불떡불떡 일어나. 응.
어찌 한번 살리보소.
다른 것도 불떡불떡 일어나. 그게 중요해. 어디?
아따, 그 와, 그리 손은 들어 사소.
아, 침 나본 지가 오래돼갖고. 작년 여름에 놓고 내가 습기가 많아서 안 났어. 에이, 꽃놀이 가야 되는데. 네! 돌팔이라 했지. 아까 점심에 소주를 한잔 해서 막 손이 떨리서. 아이고, 술 먹고는 힘이고 운전대고 잡으면 안 돼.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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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예.
그게 뭐요?
대침.
몽댕이다, 몽댕이, 이거.
저기 산청 가서 하나 샀어. 약초 축제 하는데. 요게 보통 이제 뭐 코끼리, 하마 이렇게 큰 거. 그것도 한 방에 이제. 요 사람도 요 한 방에 갔는데 오늘 처음 써봐. 어디? 아따. 할매가 운동을 많이 했는가. 백가족이 뜨거워서 안 들어간다. 나 가요.
아이고, 할망구야.
예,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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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망구야. 아이고.
그래서 우리 진주는 정말 민속 예술도시, 우리 진주는 그리고 민속 예술 도시로서 지금 현재
여기 떡하고 차는 뭐예요, 이게?
떡, 차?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다
네,
차는 녹차 내지, 어떤 데는 녹차 내고, 어떤 데는 황차 내고, 어떤 데는
등재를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올해 한
네.
홍차 내고, 차가 바뀌어요.
12월 달쯤 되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 이걸 왜 이렇게 매주 주말에 이렇게 해주시는 건가요?
현재 우리 진주의 7개 무형문화재 단체 중에서 제일
그러니까 토요 상설 행사를 하면
네,
먼저 국가무형문화재에 지정한 것이
다 치마보고 나면 목이 마르잖아.
네네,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실
목 마를 때 목도 풀어주고,
네.
우리 진주 삼태포 12차 농악입니다.
또 진주에서 좀 이래 고하다는 말을 듣기 위해서라도
1966년 제
아, 네,
차하고 떡하고 이렇게 하면 인심이 좋아 보이잖아.
나이가 15살 되는 1965년도에 바로
네.
진주 인심이 좋다 이런 느낌이
촉석루 앞에서 조사를
아,
있거든.
받아가지고
네. 진주 인심이 좋다.
예.
1966년 6월 29일 날 국가무형문화재, 우리나라
네.
진주에 전국에 다녀도 차하고 떡하고 무료로 제공하는 데 잘 없거든.
농악 중에서 맨 먼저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것이 바로 우리 진주
네, 전국을 다녀도
예,
농악 아닙니까?
차, 떡 무료 주는 데 없어요.
예. 이거는 우리
최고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네.
오성다도에서 우리 오성다도 회원들이
아시죠? 2014년도 우리 농악이
무슨 애원요?
오성다도.
세계 인류 무형유산
아, 오성다도?
예.
유네스코에 등재된 거 잘 알고 계시죠?
아, 네.